실바니안입니다. 오늘은 실바니안 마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실바니안 마을에 별로 없어서 실바니안을 많이 얻어서 어, 음, 죄송합니다. 앞으로 더 많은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입구에는 토끼가 있습니다. 카메라로 눈을 감식한데요. 도둑들이 몰려오면 눈 삐비비비 소리를 내서 그 도둑을 잡습니다. 아마도 민트의 좌충우돌 생애 이 편에 나올 것 같아요. 여기는 항상 배경이 되는 어, 리나의 방입니다. 곰돌이, 피아노, 책상에 알람시계, 연필, 서랍이 있는데요. 의자도 있고 쓰레기통도 있는데 서랍 안에는 정체불명의 교과서와 간식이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어, 여기에 실바니안이 단 하나밖에 없는 실바니안 인형 리나입니다. 침대도 있고요. 이건 제가 만든 거예요. 다음 집은 전체 컷입니다. 두 번째 입구에는 가방집이 있어요. 이게 바로 민트와 그 핑크가 같이 사는 집이에요. 안은 너무 복잡해서 보여줄 수가 없으시고요. 마지막으로 차입니다. 예전에, 아니, 다음에 회의 때? 회의 때 올 것 같은데요. 차를 열어보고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. 변신하는 중이어서 잠깐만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짠! 이렇게 어, 실바니안 회의에 나올 장면입니다. 미리 보여주셔서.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운전대도 움직이고요. 이제까지 실바니안 마을 소개였는데요. 어, 실바니안 마을이 너무 작다고 해서 분량이 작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어, 실바, 아까도 말했듯이 실바니안을 더 많이 얻어서 음, 어, 먼저 실바니안 마을을 만들겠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